근심이란 일반적으로 마음이 불안하고 걱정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특히 모든 사람은 미래의 일이나 해결되지 않은 문제, 불확실한 상황 때문에 근심합니다. 이 세상은 악한 영이 지배하고 있기에 모든 사람은 건강에 대해서, 돈에 대해서, 자녀에 대해서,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끊임없이 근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재판을 기다리는 자들은 그 결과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근심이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근심은 스트레스로 오고 스트레스는 모든 병의 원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근심으로 인해 수면 장애를 받고 있고 우울증에 걸려 의욕을 상실하고 불치병에 걸리기도 하고 심지어는 삶의 욕망을 잃고 스스로 목숨을 끊기도 합니다. 따라서 강건하기 위해서는 근심을 이겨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근심과 염려를 하지 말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사 절 그러므로 내일 일을 위하여 염려하지 말라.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할 것이요 한날의 괴로움은 그날에 족하니라. 그러면 어떻게 근심을 이겨나갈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그분을 신뢰하며 맡겨야 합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성경은 예수님께 맡기고 기도하는 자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근심 때문에 괴로워하지 말고 예수님께 맡기고 주님이 주시는 평강의 복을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